2위 조로 고대 삼도류.
黒刀子孫孫。
평타를 4번 공격 시 평타 스킬이 시전됩니다. Z 스킬은 원거리 스킬이며 데미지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. X 스킬은 데미지가 좋습니다. 단, 스킬 시전 후 살짝 멈추는 동작이 생겨 PVP에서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위에 선정하였습니다. 1위 루피 고무고무 열매.
お前さんが覇気と呼ぶそれをワノ国では竜王と呼ぶ。
ZX 스킬은 데미지도 강하며 유도성 스킬입니다. C 스킬은 데미지와 타수가 좋습니다. 이 스킬은 이동기 중에 빠른 편입니다. 단, ZX 스킬 시전 중에 움직일 수 없으나 상기다리를 쓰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그래서 1위로 선정하였습니다.